자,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또 시간을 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건데요. 어, 제가 감기가 걸렸습니다. 좀 듣기가 거북하시더라도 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 감기에도 그 생명이 있죠, 생명. 십 일 지났는데 그 며칠 뒤에 낫는 겁니까? 이 감기가. 감기? 아, 한 일주일 남았죠. 어. 감기에도 생명이 있고 소송에도 생명이 있고 다 생명이 있는 것이죠. 자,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에는 다 생명이 있다. 생명의 주기가 있죠. 생사, 생사의 주기가 있는데 감기도 원 사이클이 돌아야 됩니다. 춘하, 추동. 그러면 한 십오 일, 예, 십오 일쯤 지나면은 감기가 낫겠죠. 아, 자, 지금 보시는 샘플이 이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남자, 하나는 여자. 자, 오늘 할 얘기는 자, 구독자 수가 전혀 늘지 않는, 제목에서도 나와 있죠. 전혀 구독자 수가 늘지 않을 글 제목에, 글을 내용에 주제가 되겠습니다. 어, 할 수 없죠. 그, 해야죠, 그래도. 음, 자, 이게 실제 제가 상담했던 분들입니다, 다. 저는 그, 그거 아니면 안 하죠. 그래서, 어, 자, 왼쪽에, 그 제, 저한테 그 상담하시는 분들은 그 명리학, 그 전부 다 그 내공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만 좀 문의를 많이 합니다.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그 사주 명리학에 일가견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그죠? 그러니까는 뭐 거의 뭐 도사님들이 많은 거죠. 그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왼쪽에 그 여성분, 음, 저 전에 소개 한번 해드렸던 적이 있죠. 대전의 그 계족산의 그 도사님입니다. 도사님. 예. 그 다음에 우측에 저분은 그 이분은 어떤 분이냐 하면은 밤 아홉 시 사십 분에 이제 전화로 문점을 의뢰하신 분이에요. 아홉 시 사십 분에. 어, 그리고 상담을 하게 됐는데, 제가 이 팔자가 눈에 익은 거죠.
야, 이게 많이 본 사주인데. 상담을 끝나고 나서 그 다음 날인가? 제가 책, 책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뭐 여러 책이 있는데 그냥 느낌이 오는 책을 그냥 찾았죠. 한두 가지 찾으니까 또 금방 찾았어요. 그 책에 실려 있는 사주예요. 그래, 이게 무슨 내용이냐 놀래가지고 봤는데 그 부산에 그 구십 년도에 그 부산에 뭐 유명한 그 도사님이 감명한 내용을 그 책에 수록해 놓은 그 샘플 사준 거예요, 이게. 근데 이제 그분이 세월이 흘러가지고 또 저한테 이제 문점을 하셨는데, 아, 자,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 팔자는 일단 격을 갖췄죠. 갖췄단 말입니다. 자, 이렇게 갖췄죠. 그 다음에 유자격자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문창도 보이고, 예, 있는데, 자, 신술사, 예, 무시무시한 글자들도 많이 보이고, 어, 어, 자기가 그, 근데 이 특징적으로 제일 먼저 보여야 되는 게 뭡니까? 이렇게 자꾸 격 따지고 뭐 순서대로 이렇게 봐나가도 되는데, 제일 먼저 보일 게 이제 이렇게 보여야죠. 이렇게 땅 세 글자 보이고 얘가 얘가 딱 보여야 되지. 그죠? 저게 보였단 말입니다. 아, 저는 그랬다고요. 저걸 보는 순간, 야, 이거 뭐지? 이래 된 거예요. 그 뭐 신유술이니까 뭐, 그죠. 근데 저게, 저게 불상이 바로 보인 거죠. 불상이 바로, 불상으로 보인 겁니다. 성문이죠, 성문. 성문. 불교에 인연할 그를 사주가 아닌가, 이래 보인 거예요. 자, 그렇게 보였죠. 그래서 이제 뭐 상담을 했는데, 그 우리가 팔자를 한번, 자, 대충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자, 자격자인데, 유자격자인데, 그죠? 아, 상관이 격을 갖추었죠. 상관이 격을 갖추었는데, 그러면 상관격이라는 것은 직업을 추론하기 굉장히 광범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그 뭐예요? 범위를 좁혀 나갈 수 있는 게 우리가 봐야 될 게 뭡니까? 신살을 봐야 된다 그랬죠. 신살. 십이 신살로도 봐야 되고, 십이 신살로 이 뭡니까? 이 도화죠. 상관도화이다. 상관도화이다. 상관도화. 상관도화일 때 제가 누차 했던 그 내용입니다. 상관에 도화가 있다. 아, 그죠? 음. 근데 상관격인데 그러면 교육을 했을까?
도화가 있기 때문에, 그죠? 예, 저것을 이제 의료로 보는 거죠. 의료. 의료. 의료로 보고, 관이 지금 없잖아요. 관이, 관이 없으니까 의료 쪽으로 기우는 거죠. 그래가지고, 야, 이게 뭐 의료 쪽으로 갔나 싶어가지고, 본래니까 이제 그때는 이제 또 운을 또 봐야 되죠. 운을 보니까 뭡니까? 이 돼지 계해대운에, 계해대운에 이걸 쓸 수가 없죠. 이게 잘 봐야 되는 거지. 음. 그러면 뭡니까? 아, 이거는 다규자 상관은 못 쓰고, 그거는 뭐를 쓰는 거예요? 그때는 뭡니까? 이 돼지 해자를 잘 봐가지고, 이 돼지 해자가 견인하는 뭡니까? 육합되어 있는 글자죠. 견인했다라는 거는. 이 인이죠, 인. 응? 범인자를 견인해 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게 이제 관인 거예요, 관. 편관. 그래가지고 뭐 법대를 갖는 겁니다. 자, 그래 법대를 갔는데 자꾸 길어지면 안 되니까, 음, 법대를 갔다가 다시 자기가, 아, 이런 공부는 가치가 없는 공부다 이래 돼 가지고 그 자기가 그 스님이 됩니다. 스님. 예, 스님이 됩니다. 근데 이제 스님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자기가 원래 상관격이라는 것도 있지만 그 조직 생활이잖아요. 그죠? 종단의 조직 생활이니까 그걸 또 못 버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좀 종교를 좀 바꿉니다. 그 민족 종교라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결국은 뭐냐 하면은 이분이 뭐 산속에서 나한테 전화 온 건 아니에요. 자, 축대운이 지나면서 굉장히 그 자기 인생의 그 변화의 폭이 크죠. 음권역에서 양권역으로 이제 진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때 뭡니까? 환속을 합니다. 환속. 환속을 합니다. 환속. 다시 뭐예요? 세속에 나온 겁니다. 나와가지고 정묘년이죠. 이제 정묘대, 아, 정묘대운에서 저한테 그 작년에 이제 문점을 하셨는데, 그 이분은 어차피 도인이고 깨달음을 얻은 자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쓰는 것을 가지고 저한테 그죠 항의하고 이러지는 않을 것 같아서 제가. 그리고 이것은 공부를 좀 많이 해보신 분들은 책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명식을. 예. 그래 보시면 되는데, 음, 그 물었는 것은 무엇을 물었느냐 하면은, 내가 갈 길이 어디인가 또 묻는 겁니다. 자, 이게 괴로운 겁니다. 보십시오. 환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묻는 겁니다. 내 갈 길이 이 길이 맞는가? 그럼 지금 뭐 하시는데 하니까, 자, 요 밑에 건 보지 마세요. 아직. 그 부산의 그 시청에 그 별정직입니까? 그 기능직입니까? 공무원입니다. 기능직. 그러면서도 자기는 뭡니까? 워낙 강하죠. 이쪽에 미련이 남아있겠죠. 예. 자, 그래 어찌되었든 지금은 뭡니까? 세속에서 그 혼자입니다. 혼자. 그 작년에 그 제가 했는 말은 뭐라고 했냐면 마지막에 그 자기가 괴로워하는 건 그거예요. 아, 이런 생활밖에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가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때는 그 인간적으로 그 사람의 심정이 돼 봐야 되거든요. 예. 그 혼자 살면서 그 도 닦을 사람이 세속에 나와서 예, 차 운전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게 그 얼마나 그 괴로운 겁니까? 그 사람한테는 그 시청 뭐 말단 공무원 월급이 아무리 많더라도 절대 만족할 수 없는 분이잖아요, 이분은. 거기서 오는 괴로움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예, 제가 이래 얘기했습니다. 내년에, 그러니까 올해죠. 기해년에 여인을 하나 만날 것인데, 여인을 하나 만날 것인데, 닭띠 여인이, 닭띠 여인이 들어오면 그 여인을 만나는데 그 여인이 어, 한번 가정을 꾸렸던 여인이더라도 반갑게 맞이하여 같이 살면은 그때 팔자가 바뀐다. 네, 이래 얘기해주고 전화를 끊었거든요. 예. 그게 맞아 들어갈지는 모르겠어요. 뭐, 그건 알 수 없는 일인데, 자, 어쨌든 이분은 종교 철학에 이미, 그죠, 수준에 올라와 있는 분인데 세속에 삽니다. 자, 근데 이 사람의 괴로움은 뭐예요? 내가 어찌하여 지금 여기 차 핸들을 잡고 있는가? 세속에서. 미칠 일이죠. 그 다음에 이 옆에 분은 그 영상에도 올려놓은 적이 있었는데, 자, 이분도 뭐 그 한겨울에, 그죠, 서리빨 같은 몸인데 이것 또한 이 그죠? 불교에 일가견이 있는 분이야. 그러니까 뭡니까? 이 월살대운을 지나면서, 그죠? 정신적인 고도의 정신활동을 하기 시작하여 이 성문의 환경을 거쳐오면서, 그죠? 지금은 뭡니까? 이게 뭐예요? 편인인데, 그래 하면 또 통변이 잘 어렵고, 이게 그 천살대운이죠. 이제 염라대왕을 자기는 만나보고 싶은 거예요. 사주명리를 공부하고 계시다. 그랬죠. 자, 이분은 지금도 계족산 정상에서 그 시원한 얼음 막걸리하고 음료수를 팔고 계신 겁니다. 거기 뭐 매점이 따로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냥 바닥에서. 자, 보십시오. 자, 이분의, 이분이, 음, 그, 가고자 하는 길, 그 다음에 이분이 가고자 하는 길, 그죠? 뭐가 다른 겁니까 도대체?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 하면은, 그, 무언가 이분도 깨닫고 싶은 거죠. 끝까지. 자, 이분도 뭔가 이 도사들이지 않습니까? 도사님들인데 이분도 뭔가 지금 깨닫기 위해서 지금 뭘 움직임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뭔가 액션을 취하고 있는 것인데, 아, 깨달음의 길로 가는 도대체 그 문을, 어느 문을 내가 열고 들어가야 될 것인가라고, 어, 그래야 그 깨달음의 그 종착역에 동, 도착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그 계속 의문이죠. 그죠? 자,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 어떤 거냐면은, 깨달음에 이르는 그 길은 있습니다. 무수히 많죠. 그러나 그 깨달음의 길로 한 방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이 문이다라는, 이 문으로 들어가야만이 깨닫는다라는 길은, 그런 문은 없습니다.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공부를 하신 분과 이렇게 많은 수행을 하신 분들도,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죠. 그 산꼭대기에 이십 년을 막걸리 말통을 짊어지고 올라가서 파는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산이 그 등산로가 일 미터 이상 깎여 내려가는 세월이랍니다. 그 깎여 내려갔대, 그 등산로가 이십 년이 지나면서.
그러면서 계속 그 산을 오른 거예요. 그때 힘이 된 게 뭡니까? 배낭 속에 경전을 넣고 다녔다라는 겁니다. 도사입니다. 도사. 도사를, 예? 어디 철학원이라든가, 예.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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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룡산, 뭐, 뭐, 지리산 이런 데서 찾지 마세요. 그죠? 도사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버스 운전하고 있는데 도사입니다. 자, 계족산 정상에서 얼음 막걸리 팔고 있지만 도사님입니다. 도사님. 깨달음을 얻는데 특별히 정해진 문이 있습니까? 어느 길을 가더라도 다 깨달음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이 밑에 거 한번 볼게요. 자, 이분은 그 굉장히 제가 미안하게 생각하는 분인데, 그 인천에서 굳이 이 대구 시골까지 오셨던 분이에요. 자, 오셨는데 이분을 이제 상담을 하면서 뭐 어떤 것을 느꼈냐 하면은, 자, 이분도 길을 찾고 계신 분이었단 말이에요. 길을. 길을. 그래서 그 길이라는 것이 그 파라솔 하나 쳐놓고, 어, 오백 원짜리 핫도그를 파는 그런 분도 깨달음을 얻은 분이 있다고요. 길은 여러 갈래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내가 굳이 이 명리학을 공부를 안 하더라도 세상의 이치를 깨우칠 수가 있는데 왜 굳이, 예? 세속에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는 사람을 자꾸 뭐예요? 종교 철학적으로 자꾸 유인을 하느냐. 유인이란 말이 잘 어울리네요. 뭐냐 하면 이런 겁니다. 사람을 속이고 돈을 챙기는.